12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부터는 요엘서를 보도록 하겠는데, 오늘은 요엘서 1장 1절에서 12절까지 보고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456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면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요엘서 1장 1절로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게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라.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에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네, 오늘부터 시작된 이 요엘서 말씀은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20일까지 계속되는 이 말씀입니다. 3장밖에 되지 않지만 여기에는 참 들어있는 내용들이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종말론적인 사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미래, 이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것 중에 오늘 첫 번째 첫 장에서 애곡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도래했으니 인간의 즐거움이 이제 사라질 것이니 애곡하라. 한 민족이 나타나서 너희들을 칠 것이니 애곡하라, 슬퍼하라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것을 오늘 한 번 더 이렇게 들여다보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슬퍼하라, 애곡하라 라고 하는 거, 이 엄청난 두려움에 사로잡힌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그 내용들을 보면은 팥종이가 먹은 것을 그렇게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모든 식물이 그렇게 이제 하나도 티끌 하나 남지 않고 이렇게 싹 다 사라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노인들에게 늙은 사람들은 들으라고 말하면서 이제 귀를 기울여서 이제 조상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이런 뭐 오래된 경륜을 가진 어른들이 볼 때도 이렇게 끔찍한 일이 없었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을 합니다. 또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엄청난 하나님의 그 심판 때문에, 그리고 또 이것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애곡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종말론적인 이 끝이 없을 거라고 또 생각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너무 지나친 종말론에 사로잡혀서 모든 걸 팽개치고 그날만 그 한 날 그 시간만 몇 월 며칠 종말한다니까 그거에 몰입해서 모든 것을 다 팽개치고 그것만 바라보고 했는데, 그런 것과는 또 다른 이야기인데요. 지금은 너무 종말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 세상이 너무 살기 좋고 또 하나님 없이도 잘 굴러간다고 생각을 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종말이 없고 하나님의 심판이 없는 세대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끝이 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한 나라로부터 한 민족을 올려보내서 너희들에게 그 심판을 행할 것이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해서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일으켜서 유다 백성들을 치는 이 고통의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시대로 이렇게 바꿔서 생각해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반역하고 패역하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고통과 심판을 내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오늘 요엘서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애곡이 없는 시대, 웃음만 가득하고 먹을 것이 풍부한 아주 그러한 풍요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애곡이 없는 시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만 같은데, 오늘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들에게 경각심을 줍니다. 누구에게나 심판이 다가오고 있고 종말이 올 것이다. 그러니 슬퍼할 일도 없고 또 이 땅에서 풍성한 삶만 기대하며 사는 우리들에게 애곡하라. 잠시 멈추고 끝이 있는 것을 기억하고 너의 끝에 슬퍼할 일이 없도록 돌아보라 라고 하는 것들을 오늘 생각나게 합니다. 요즘 시대 욜로 시대라고 하잖아요. 한 번뿐인 인생.
이 시대를 마음껏 즐겨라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의미보다 더 깊은 내용이 있어요. 한 번뿐이니까 우리가 두 번 할 수 없잖아요. 두 번 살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후회함 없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야 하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들을 생각하며 애곡하는 사람으로 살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애곡하라라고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심판이 없다. 하나님께서 이제 늘 풍성한 삶을 주셔서 이제 그들이 이 세상 가운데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에 그들의 죄와 또 우상숭배를 하나님은 심판하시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을 전하고 또 경각심을 갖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거나 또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이 세상이 주는 모든 즐거움과 편안함을 영원한 것인 것인 양 생각하는 우리들에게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애곡하라. 오늘 심판과 종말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 애곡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는 사람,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 영원한 행복을 얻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애곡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